이제 농작물을 심어야 되는데 당장은 재배 박스를 쓸 거예요. 그럼 재배 박스를 쓰면 흙이 부족해지잖아. 흙 대신 다른 걸 쓰기 위해서 탈취기를 좀 배치해서 점토를 좀 만들게요. 탈취기, 탈취기를 좀 배치해서, 그리고 이전과는 다르게 탈취기가 전기를 소모합니다. 자, 수렁박은 있는 거 다시 뭐 지금 세 개밖에 없네요. 자, 수렁박은 기본적으로 자라는 시간이 육 점 육 주기고 얻을 수 있는 수렁 젤리 양이 천팔백사십이죠. 그럼 요거 천팔백사십을 대략적으로 육 점 육으로 나누면 이백칠십팔이야. 날것으로 먹었을 때. 그러면 한참 모자르죠 지금. 어마어마하게 모자르다는 소리야 지금 식량이. 택도 없이 모자라요. 택도 없이. 아, 팩 녀석 이거 나와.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대각선 이거 빠졌잖아 이것 때문에. 어, 대각선 어쩔 거야. 자, 이제 점토 조금씩 생기고 있죠. 이 점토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제 기지 구석구석까지 탈취기를 도배. 이걸로 밭을 만듭시다. 자, 그 다음에 생성된 점토로 재배박스 좀 만들어주고요 구석에. 자, 그 다음에 주야. 지금 해롱이 일단 잼빵이 야간 연구 들어갔으니까 사로가 야간으로 이동하면 되겠는데? 이제 비시프트로 이동해요 사로. 그러면 뭐 심을 만한 거 있나? 호리호리한 벵이과실. 이 구프루츠라고 돼 있었네. 그냥 벵이과실로 바꿨네. 저 벵이과실은 단벌레 있죠. 이 단벌레의 변종인 벵이벵이라고 돼 있네. 벵이벵이가 식물이랑 상호작용을 해요. 벵이벵이는 이 호리호리한 벵이과실 식물을 뭘로 바꿔주냐? 그냥 벵이과실 식물로 바꿔줘요. 그러면 나오는 음식 자체가 달라져요. 요리 만드는 것도 다르고. 자, 그 다음에 위로 가는 길 좀 파주겠습니다. 음, 이렇게 올라가서, 아, 이거 모래 파면 다 와르르네. 모래 파면 다 와르르야. 여기로 가야 돼. 여기 사다리. 여기 근처에 사암이 많을 테니까 나중에 사암으로 지으면 되겠다. 이제 위로 올라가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작업이 좀 불편하죠? 위에 산소가 별로 없어가지고 얘네들이 숨 참고 작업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결하냐? 산소 마스크 스테이션을 만들어서 해결해 줄 거야. 근데 산소 마스크 스테이션은 기본적으로 duplicant가 산소 마스크를 땅에다 벗어서 버리게 되는데 그거를 자동으로 다시 쓰진 않아요. 그래서 살짝 일방통행 길을 만들어서 제가 하나하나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방통행 길을 만들어 놓고 산소 마스크 스테이션 만들어서 요 지점을 딱 찍으면 이제 일방통행 길로 지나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작업할게요. 그리고 이게 패치가 한번 있었는데 산소 마스크 만드는 양이 칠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더욱 일회용으로 쓰기 좋아졌어. 어, 이제 평범한 보호막처럼 돼? 안 하는 사이에 패치됐나 보네? 진짜? 아니, 그, 근데 충전 중에 못 지나가잖아. 근데 이십 킬로그램라서 금방 되긴 하겠다. 근데도 씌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건설하게 되면 주변 기체를 빨아들이는데, 빨아들이려면 기체를 잘 빨아들일 수 있게 이 아래쪽을 공기름 타일로 바꿔야겠죠? 공기름 타일로 바꿔주고, 자, 그 다음에 코발트 광석 선택. 그리고 왼쪽으로 지나갈 수 있게만 선택해 놓을게요. 자, 이런 식으로 갈아입고 지나가면 충전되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 duplicant를 이게 충전될 때까지는 못 지나가니까. 그리고 벗어놓는다고 해도 애들이 어 잠깐만, 공간 열어야 돼요. 벗어놓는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지나갈 때 다시 쓰진 않아. 요거 요건 그대로죠. 이런 식으로 못 지나가죠. 요거 때문에 기체 공급이 일정하지 않을 때는 직접 수동으로 씌우는 게 나아. 이게 기체가 빠져나오긴 하거든요. 이렇게 소모량이 생각보다 커가지고.
이제 위쪽 채굴하는 애 하나 찝어가지고 작업시키면 돼요. 배터리 충전 다음에 알파카가 할 거야. 그럼 알파카 이동할 때 굴착할 예정이죠? 이, 이동할 때 쓰고 가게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사로도 쓰게 하고. 이십 킬로그램라서 그냥 길에 두고도 좀 쓸만해진 거지 한 번에 많은 유풀 가긴 좀 애매해져. 그리고 이제 뭐 스탯적인 면에서 뭐 산소 마스크 운동 페널티 있죠? 그리고 피부 자극. 지금 수소기체 있죠? 수소기체에 닿으면 경미한 자극. 지금 얘네들 봐. 이제 염소나 수소기체 같은 거에 닿으면 이동 속도가 줄어들어요. 염소, 수소, 이산화탄소 이런 녀석들. 오랫동안 노출되면 이속까지 또 줄어들어가지고. 자, 이제 호리호리한 벵이과실도 구했어요. 식량 부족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요 식량을 일단 옮겨놓겠습니다. 자, 이산화탄소 구덩이 만들 만한 데가 없네. 물을 조금 더 아래로 방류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캐고 조금 더 내려서 이산화탄소 구덩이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음, 지금 심을 수 있는 거 다 심어. 벵이과실도 심어라. 자, 그리고 제가 만든 아까 만든 점토 있죠? 점토 심어놓고 점토로 재배타일 만들어 놓고, 자, 설정 예약 해놓고요.